네, 안녕하세요. 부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간단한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 던전인 노을지는 요정 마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벤트 던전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번 이벤트 던전은 구성품은 정말 좋아요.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리니지 W에서 이벤트 던전이라고 하면은 뭐 국룰처럼 항상 두 시간짜리 던전이었는데 이번 이벤트 던전은 한 시간짜리 던전입니다. 그거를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우선 한 시간짜리 던전인데 여기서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교환소에서 들어오시고 낙엽 상점을 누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교환할 수 있는 건 변신과 마법 인형 카드 하나씩과 드진 열 개, 그리고 전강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매일 구매할 수 있는 것만 다 구매하신다고 해도 삼백사십 개가 들어요. 그리고 계정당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건 최고급 성장 물약과 흩어진 엘릭서, 구호증서, 그리고 영웅방어구 비법서 조각도 하나 얻으실 수 있으세요. 제가 먼저 던전을 삼십 분 정도 사냥을 해보고 왔습니다. 제가 삼십 분을 사냥하면서 나뭇잎을 이백사십이 개를 먹었어요. 한 시간 동안 사냥을 하면은 좀 잘 먹으면 오백 개 정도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루에 총 필요한 게 삼백사십 개니까 한 시간씩 매일 사냥만 하셔도 어느 정도 사람이 좀 많고 적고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오백 개 정도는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벤트 던전은 이 주 동안 이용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이 주 동안 매일매일 한 시간씩 사냥만 하시면 충분히 모든 아이템 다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웅방어구 비법서 조각도 하나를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저도 지금까지 총 다섯 개를 모았어요. 이번 것까지 먹으면 여섯 개인데 드디어 저도 영웅방어구 하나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던전을 들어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사람이 많이 없는 곳에서 사냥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저는 삼십이 분이 남았는데 이백사십이 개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던전의 장점이 제가 경험치 물약을 먹고 있는 상태지만 한 마리를 잡을 때마다 거의 이만 오천씩을 주고 있어요. 저의 주 사냥터인 아덴 지역에서 잿빛 사냥터라든지 라미아, 미키유카랑 비교를 해서도 거의 네 배 가까이 되는 경험치를 줍니다. 아데나 같은 경우도 평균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한 오백 아데나 정도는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던전은 매일 무조건 하루에 한 시간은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간단하게 업데이트 내역인데 이번 업데이트 내용에서는 서버 이전이 나왔습니다. 혈맹 서버 이전 같은 경우는 전체 서버 통합 이 회로 공성전 선포 일 단계 완료된 혈맹에 한해서 천이백 다이아로 이십일 일 열두 시부터 이십삼 일 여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캐릭터 이전인데 캐릭터 이전 같은 경우도 천이백 다이아고 혈맹 이전이 끝난 이십삼 일 여섯 시부터 이십팔 일 공공 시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출석 체크도 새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출석 체크에서도 뭐 그렇게 크게 기대할 건 없지만 탈리스만 조각 상자 하나와 명예코인 상자 하나를 주고 마지막 날 이렇게 빛나는 티셔츠 선택 상자도 하나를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각인 연금술입니다. 원래 연금술 같은 경우는 리니지 W에서는 비각인 아이템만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각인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연금술 같은 경우는 각인과 비각인이 별개로 되니까 각인 하나, 비각인 하나 이런 식으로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 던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벤트 던전은 한 시간인 게 조금 불만은 하지만 그래도 경험치도 좋고 교환할 수 있는 아이템들도 정말 좋아서 하루에 한 시간씩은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